전국에 계신 설쌤TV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설쌤이에요. 드디어 세계사 대모험 제육 권 미국 편이 출간되게 되었습니다. 자, 미국 편을 다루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은 전 세계 초강대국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과 가장 밀접한 국가이기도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완전히 우리하고 밀접한데요. 어, 예를 들면 미국의 정치 판도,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미국의 경제가 잘 되냐 어렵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경제도 같이 휘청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 여러분들 뭐 좋아하세요? 피자 좋아하시죠? 치킨 좋아하시죠? 헐리우드 영화 좋아하시죠? 디즈니, 넷플릭스 좋아하시죠? 이거 전부 다 유튜브까지 이 미국 문화 속에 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마찬가지인 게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어서 그들이 계속 남아있느냐 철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안보 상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구촌 시대에, 이 세계화 시대에 초강대국이고 우리와 이렇게 밀접한 국가인 미국 편을 안 다룰 수가 없었기 때문에 육 권, 칠 권은 미국 편을 다루게 됐고요. 그리고 미국 역사를 두 권의 책에 다 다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그 태동, 독립의 의미에 초점을 맞춰서 육 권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는 책에서 다 소개하지 못한 미국 독립 전쟁의 가장 중요한 시발점이 됐었던 한 권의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거 보기 전에 미국의 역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가 최초로 발견한 신대륙이 바로 여기는 미국이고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할게요. 친구나 부모님들이 야, 근데 신대륙이 발견됐잖아, 이런 말씀을 하시면 어머니, 아버지, 친구들아 반드시 요걸 붙여다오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콜럼버스가 이 대륙을 만나기 백 년, 천 년, 만 년, 십만 년 전에도 이 대륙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여긴 사람이 살고 있었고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고 그들 나름대로의 문명을 이루고 살았단 말이죠. 근데 신대륙을 발견했다는 건 어디까지나 유럽인들의 시각이고요. 여기는 원주민 입장에서는 이거는 침입이고 침략일 수 있으니 신대륙 발견이란 말을 우리도 앞으로 계속 쓰겠지만 그 앞에는 뭐가 생략돼 있다? 유럽인의 입장에서 라는 말이 생략돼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당신은 의식 있는 어린이. 자, 그래서 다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콜럼버스 이후에 수많은 유럽인들이 와, 신대륙이다 그러면서 막 몰려갔어요.
갔는데 가보니까 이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하지만 너무 힘든 거예요. 일단 기후 다르죠. 거기다 토양이 다르죠. 거기다 시차 안 맞죠. 뭐 이상한 전염병이죠. 막 배고프죠. 막 죽겠는 거예요. 아, 막 죽어갈 때 그들에게 손을 내미는 구세주가 있었습니다. 그 구세주가 누구였을까요? 유럽인들이 인디언이라고 부르는 원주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순박했고 생각보다 다정했어요. 그래서 유럽인들에게 옥수수 농사 짓는 법, 그리고 정착하는 법, 풍토병을 이겨내는 법들을 그들은 가르쳐 주었고요. 유럽인들은 그렇게 은혜를 입고 거기에 개척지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유럽인들은 은혜를 원수로 갚게 되죠. 훗날 인디언들을 인디언들 땅에서 몰아내고 학살하고 그리고 인디언 보호구역이라는 곳에 가둬놓고 자신들의 나라를 만들게 되거든요. 자, 그럼 이 얘기는 언제 나오냐? 세계사 대모험 제칠 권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칠 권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신대륙에 유럽인의 그 식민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지금 미국 대륙 이제 동쪽 부분 있죠. 이렇게 길다랗게 여기가 이제 영국 식민지입니다. 영국 식민지. 그래서 영국에서 종교적 탄압을 피해서 배고파서 어, 뭐 좀 더 잘 살아보자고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대거 이주해온 노동자, 농민, 청교도 이런 종교인들이 이렇게 길게 십삼 개 주를 이루고 살았다. 자, 요게 영국 식민지고 그 왼쪽 북부 요쪽은 프랑스 식민지예요. 그래서 오늘날 캐나다 지역이 이제 프랑스 식민지였는데, 그래서 그 캐나다의 그 퀘벡에 가면 지금도 그 프랑스 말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과거 식민지의 역사가 바로 녹아들어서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말이에요. 이 영국하고 프랑스는 이 대륙에서도 그렇게 양숙인데 식민지에서 이들이 대결 안 하겠습니까? 서로 땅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빵 하고 전쟁이 터지게 됩니다. 이때 여기는 영국 식민지인들은 누굴 위해서 싸울까요? 당연히 대영제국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영국군과 연합해서 프랑스와 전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식민지 주민들은 어떤 마음을 가졌겠어요? 가만히 있어봐. 아, 우리가 이겼어. 야, 우리가 도움으로 전쟁에 승리했으니 우리 왕께서 우리한테 무엇을 하사해 주실까? 어, 땅을 주실까? 아니면 돈을 주실까? 아니면 세금을 면제해 주실까? 곡식을 주실까? 어, 뭘 줄까? 훈, 훈장 아니야? 막 이러고 있을 때 이제 영국에서 어, 이거를 달라고 합니다. 세금을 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식민지 입장에선 어이가 없죠. 아니, 우리 영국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이만큼 우리가 이 식민지 개척해놨는데 상은 못 줄지언정 왜 세금을 내라고 하십니까? 야, 지금 프랑스하고 전쟁하느라고 국고가 텅 비었어. 그럼 그 국고를 식민지가 채워야지 누가 채워? 이렇게 나오니 식민지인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러면 당시 영국의 세금 정책에 대해서 조금만 좀 깊이 들어가 볼게요. 당시 이제 영국이 만든 법이 이제 설탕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설탕법이 뭐냐? 이 영국하고 프랑스 전쟁 이전에요, 당밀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여기는 영국 식민지인들이 여기는 이제 사탕수수 재배가 잘 안 돼요. 그 설탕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설탕을 어디서 수입을 하느냐? 여기는 중미 지역에서 수입을 합니다. 중미 지역도 사탕수수 재배지가 나뉘어져 있는 게 영국 식민지에서도 사탕수수가 재배가 되고 프랑스 식민지에서도 사탕수수가 재배가 돼요. 근데 처음에는 같은 영국 식민지니까 영국 식민지에 설탕을 수입을 해서 먹었는데 문제는 프랑스령의 사탕수수가 여기가 또 땅도 좋고 기후도 좋아가지고 훨씬 더 생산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생산량이 늘어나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사탕수수 가격이 싸지겠죠. 그럼 여기는 영국 식민지인들은 같은 영국 식민지의 사탕수수보다는 훨씬 더 값이 싼 프랑스 식민지의 사탕수수를 수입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제 본토인 영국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뭐야? 아니, 식민지끼리 서로, 서로 어? 사주고 써주고 먹어줘야지. 왜 프랑스령 어? 설탕을 수입해? 안 되겠다. 저기다가 관세 매기자. 그래서 여기는 영국 사탕수수의 가격과 프랑스령의 사탕수수 가격이 이렇게 다른데 관세를 매기면 이렇게 똑같아지지 않을까 그러면서 프랑스령 사탕수수에다 세금을 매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당밀법이야. 그런데 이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 영국 입장에서 보면 불법적인 행위로 여기는 식민지인들이 밀수를 하게 된 건데요. 여기는 식민지 주민들은 달랐어요. 이건 불법도 아니고 밀수도 아니고 관행이고 일상인 거예요. 아, 우리가 왜 여기 개척해주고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어? 비싼 사탕수수를 우리가 수입을 해야 돼? 싸게 그냥 이렇게 들여오면 되지? 이런 식으로 그냥 밀수를 계속 해왔던 거죠. 근데 당시 영국 본토 왕실에서는 별 신경을 쓰지 않고 흐지부지 그냥 그러고 지내고 있었다고. 이러다가 영국 프랑스 전쟁이 터졌어요. 이제 전쟁이 끝났어. 끝나니까 영국이 뭐라 그러냐. 야, 국고가 비었으니까 국고를 채워야 되니까 기존에 당밀법을 조금 손본 설탕법이란 걸 만들게. 그럼 설탕법은 뭐냐?
기존의 당밀법의 그 세금보다 절반 정도 세금을 줄여줄게. 대신 수취, 세금 관리를 철저히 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 뭐 관리들이 파견되고 옛날엔 두리뭉실 밀수를 하든 말든 신경 안 쓰던 영국 왕실에서 눈에 불을 켜고 세금을 걷기 시작한 거죠. 이러면 여기는 식민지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어, 이건 굉장히 불쾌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게 제목이 설탕법이지, 이 설탕법 하면 안에 뭐가 있냐? 외부에서 수입되는 커피, 직물 이런 것들도 다 세금을 매기겠다는 거야, 영국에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더 분노케 한 건 인지세법이라는 걸 또 만들게 됩니다. 자, 인지세법은 뭐냐? 인지라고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종이에 붙이는 인지? 말 그대로 종이로 인해서 출간되고 인쇄되는 모든 것에 세금을 다 부과하겠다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책 있죠, 책. 식민지에서 책이 출간되잖아요. 여기에 세금 붙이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신문이 발간되잖아요. 여기에 세금을 붙이겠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트럼프에도 세금을 붙이겠다. 참고로 이 트럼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트럼프가 아니고요. 카드. 그 트럼프에도 세금을 붙이겠다는 거예요. 식민지 사람들은 완전히 그냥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왜냐하면 책이라는 건 우리에게 지식을 주는 건데 우리가 지식을 얻고자 쓰여진 책에 세금을 걷는다고? 여기는 신문이라는 건 우리에게 정보를 공유하게 하는 건데 우리가 정보를 공유하는데 돈을 내야 된다고, 영국 왕실에? 그리고 트럼프라는 건 우리의 유일한 놀이고 유희인데 여기다가도 영국 왕실에 돈을 내라고? 아, 정말 이건 아니잖아. 식민지 사람들은 분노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식민지 십삼 개 주 대표들이 모여요. 그래갖고 이제 의논을 합니다. 이거 어떡할까? 야, 이거 못 낸다 우리. 그럼 그냥 못 낼 수는 없지 않느냐? 명분이 뭐냐? 이렇게 하자. 대표 없는 과세 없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는 미 대륙의 식민지 열세 개 주의 대표는요, 영국 의회에 의석수를 차지하지 못해요. 영국 의회 대표 파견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본토에서 의견을 못 내요. 그럼 우리의 의견은 받아주지 않으면서 세금만 걷겠다고? 그럼 우리는 권리는 없고 의무만 있다는 얘기야? 대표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세금도 못 내. 대표 없는 과세 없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세금 못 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국 입장에서는 괘씸한 것이, 하! 요 놈들 봐라! 이러면서 자 이제 점점 전운이 감돌죠. 근데 당시 미국 식민지에서는요, 영국하고 처음에 전쟁, 독립 이런 생각을 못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은 이제 전쟁을 하자는 급진파들이 있습니다. 이들 주장은 뭐냐면, 야, 무릎 꿇고 살 거야? 세금 뜯길 거야? 독립하자. 이 얘기고, 다수의 온건파는 전쟁? 너 미쳤어?
우리가 영국 왕실을 상대로 어떻게 전쟁을 해서 이겨? 야, 우리 농사짓는 농민들 뿐이잖아. 대영제국의 세계 최강의 군대 우리 못 이겨. 그리고 또 하나, 저기는 영국의 왕을 모시는 우리는 신하된 백성, 신민이잖아. 무릎 꿇고 모시는 게 우리의 삶의 크게 소명이고 원칙인데 왕을 향해서 우리가 총과 칼을 빼들면 그건 역적이야. 역적이 될 수 없어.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온건파는 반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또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데 이 급진파가 참지 못하고 무력 시위를 벌여요. 그게 우리 만화 초반에 나오는 보스턴 차 사건입니다. 미국이 이제 보스턴 항구에 영국에서 이제 차를 가득 실은 배들이 와서 정박을 하고 있었는데 급진파들이 인디언 복장을 하고 뛰어 올라가 가지고 거기는 차를 갖다가 한 삼백 상자 정도로 바다에 버린 거예요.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일종의 무력 시위죠. 영국! 우리한테 차 갖다 팔지 마. 그리고 우리 너희한테 세금 못 내. 이런 어떤 무력 시위를 급진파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 왕실에선 어! 이놈들 안 되겠네. 이거 참다 참다 못... 야, 야, 옷 다 퍼. 영국에서 이제 군인들이 와가지고 이 과정에서 무력 충돌이 벌어지고 피를 흘리고 사람들이 쓰러지고 죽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막 식민지가 막 반으로 나뉘었습니다. 전쟁하자 안 된다 막 이러고 있을 때 여기는 식민지 사람들을 완전히 하나로 꽁꽁 묶게 하는 그런 책이 탄생을 했으니 이 책이 바로 오늘 선생님 요 강연의 주인공이 되는 책, 바로 상식이라는 책입니다. 이 상식이라는 책은요, 토머스 페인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 내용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 뭐 이런 겁니다. 이게 처음에 출간되고 나서 미국에서 십만 부 팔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한 천만 부 팔린 거나 다름이 없는데 뭐 이런 내용이에요. 식민지 주민 여러분들, 우리의 상식이 뭡니까? 저기는 영국 왕 앞에서 무릎 꿇고 세금 뜯기는 게 그렇게 짐승처럼 살다 가는 게 상식입니까? 영국 왕이 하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전쟁을 일으켜서 전 세계를 피로 물들이는 그 일 하나, 그리고 사람들에게 관직 가사하는 일 하나, 그리고 우리한테 세금 뜯어가는 일 하나, 이 일 위에 영국 왕이 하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여기서 이렇게 고생하는데 왕실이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요, 짐승도 자기 새끼는 안 삼킵니다. 짐승도 자기 새끼가 반항한다고 자기 새끼를 죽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세금 정책에 반발한다고 군대를 보내서 우리를 짓밟고 우리의 자유와 권리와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요? 저 왕 아닙니다. 부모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식민지 주민 여러분들, 우리는 왕 밑에 무릎 꿇고 사는 게 아니라 똑바로 서서 모두가 평등하게, 모두가 자유롭게 국민이 주인이 되는 민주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이것이 이 시대, 이 장소의 상식입니다. 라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왕 밑에서 무릎 꿇고 사는 게 상식이었는데 그게 상식이 아니구나. 우리가 자유롭고 평등하게 동등하게 사는 게 상식이구나. 이게 민주주의라는 것이구나라는 걸 식민지 주인한테, 주민들한테 처음으로 알려준 책. 이게 바로 상식이라는 책입니다. 사십칠 쪽짜리 책이 전 식민지 주민들을 대동단결하게 하고 이 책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독립전쟁의 불길을 들은 거죠. 오늘날 미국이 존재하게 한 그 이유가 단 한 권의 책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이제 상식이라는 책을 쓴 토머스 페인은 그냥 지지리도 가난하고 못 사는 영국 본토의 한 청년이었을 뿐입니다. 어렸을 때 집이 얼마나 가난했는지 찢어지게 가난해서 이 토마스 페인의 페인이 별칭이에요. 영어로 페인이 뭐예요? 아프다, 고생하다 이런 거잖아요. 그 페인에다 이를 붙여서 별칭이 토마스 고생이에요. 우리말로 따지면. 이렇게 고생하던 젊은이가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국세청에, 세금 걷는 국세청에 취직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니 고위 관리들이 뒤로 막 세금을 뒤로 빼돌리고 뇌물을 받고 막 난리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불의를 보면 못 참아. 그리고 지적을 합니다. 여보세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불법이에요. 세무공무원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 이런 바른 말을 하다가 바로 해고를 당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저 이순신 장군 스타일이죠. 대쪽 같은 스타일. 그때 이 사람한테 한 남자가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당신이 쓴 글을 잘 읽어봤네. 너무나 감동적이었어. 당신처럼 정의롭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젊은 인재는 여기는 부패한 영국 섬보다는 저기는 아메리카 신대륙이 더 어울릴 것 같아. 저 신대륙으로 가서 아메리칸 드림을 마음껏 펼쳐보게. 내가 저기는 저 아메리카에 잡지사에 추천서 하나 써줄 테니까 가서 일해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토마스 페인한테 추천서를 써준 사람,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정답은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요, 미국 그 백 달러에 이렇게 얼굴이 들어가 있는 분이에요. 미국 건국의 아버지죠. 미국 건국의 아버지인데, 그 우리 만화에 보면 조지 워싱턴이 사령관으로서 독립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토마스 제퍼슨은 독립선언문의 기초를 닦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이제 독립전쟁에서 한 일은 뭐냐면, 그 식민지가 영국과 전쟁할 때 이길 수가 없을 때 프랑스의 도움으로 이기잖아요. 그 프랑스하고의 동맹을 이끌어낸, 우리나라로 따지면 저 신라 김춘추 같은 외교의 아이콘이 여기는 벤자민 프랭클린이십니다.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이 토머스 페인을, 이거 운명적인 건데요, 토마스 페인을 신대륙으로 보냈고, 이 사람이 거긴 잡지사의 기자 비슷하게 이렇게 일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취재를 하면서 보니까 기가 막힌 거지. 영국의 부패한 그 공무원들이 여기는 식민지에서 사람들한테 세금을 걷고, 아니 정확하게 세금을 뜯고 탄압하는 모습을 보니까 불의도 이런 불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참다 참다 못해서 쓴 책이 여기는 상식이었고, 여기는 상식 덕택에 미국 독립전쟁이 일어날 수 있었고, 그래서 오늘날 미국이 탄생하게 된 거죠. 자, 이거는 토마스 페인은요, 미국 독립혁명을 한 권의 책으로 일으킨 사람입니다. 그럼 나름대로 이제 자부심이 엄청 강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초의 민주주의 국가다. 내가 이걸 전 세계로 퍼뜨려야지라고 해서 이분이 이제 세월이 좀 지나고 어디로 가냐면 프랑스로 갑니다. 프랑스 대혁명 직후에 루이 십육 세가 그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때 단두대를 붙잡은 사람이 토마스 페인이에요. 그 붙잡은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 아니 여기는 루이 십육 세를 우리가 끌어내렸잖아요. 그의 권력을 우리가 뺏었지 않습니까? 그럼 권력을 뺏긴 이상 이 사람은 왕이 아니라 평범한 시민일 뿐입니다. 그런데 평범한 시민의 목숨을 우리가 굳이 뺏어야겠습니까? 라고 루이 십육 세를 지키려고 했던 사람이 토마스 페인이에요. 근데 우리 일 권에 나왔지만 급진파 로베스피에르는 뭐라 그래요? 아, 당신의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 있는 이 남자 루이 십육 세 죽을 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죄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루이 십육 세가 죽지 않으면, 왕이 죽지 않으면 우리 혁명이 죽습니다. 이 자는 죽어야 돼요. 그래서 결국 로베스피에르의 말대로 루이 십육 세의 목이 날아가는 거 우리 일 권에서 함께 했었죠. 그래서 머리는 한없이 차가웠지만 가슴은 한없이 따뜻하고 뜨거웠던 남자, 이 사람이 또 토마스 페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한 권의 책으로 사람들의 상식과 역사의 흐름까지 바꿔놓은 토마스 페인, 그리고 그의 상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 책의 힘은 이렇게 대단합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또 주변과 그 사회를 바꾸고 그리고 역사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으니까요. 좋은 책과 함께, 설쌤과 함께 우리의 위대한 상식을 만들어 갑시다.